안녕하세요. 김노무사TV의 노동백과 시선 4번째 시간입니다. 역시나 근로기준법의 적용 문제를 좀 계속해서 다루겠는데요. 노동자라면 기본적으로는 근로기준법을 적용을 받는 게 맞죠. 근로기준법, 노조법 등등. 다만 노동자는 노동자인데, 그러니까 종속적인 관계에서 일을 하는데 근로기준법을 적용을 제외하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하나하나 상세하게 오늘 좀 설명을 드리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각 분야의 특성 때문에 우리 이제 근로기준법을 적용을 배제하고 각각의 자신들 직무에 맞는 법을 적용하는 몇 가지 케이스들을 좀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이 케이스에 좀 해당하시는 분들은 간략하게라도 좀 얘기 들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사실 이제 문제 제기도 많이 되고 있어요. 왜냐 그러면 노동자의 기본적인 권리를 특별법 같은 형식으로 제한하는 게 이게 적정한 것이냐, 이런 논란은 현재도 계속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첫 번째로는 뭐가 있을까요? 업을 하는 선원 또는 항해를 해서 문송을 물품하는 선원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근로기준법 적용이 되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원법을 적용을 받고 있고요. 다만 선박회사에 소속되는 선원이더라도 육지에서 근로하는 경우에는 물론 근로기준법이 적용이 됩니다. 이 케이스는 좀 알아두시고요. 또한 법원이 좀 인정하는 좀 특수한 케이스들은 배를 타고 일을 하시는 분은 맞을지라도, 그러니까 항구 내에서 도선하는 일이나 아니면 운반을 한다거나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은 그 특수성을 좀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 퇴근하고 안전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거의 육지에서 일하는 노동자와 특별히 다를 점이 없다 해서 이러한 경우에는 따로따로 근로기준법 적용을 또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선원은 대부분 근로기준법 적용이 좀 배제되고 있는 상황이고 굉장히 좀 특수하다. 임금 지급 방식도 굉장히 특수합니다. 실제로 저희가 임금 지급 방식을 들어보면, 야, 이런 임금 지급 방식도 있나? 듣도 보던 방식을 많이 쓰고 있어요. 되게 독특합니다. 자, 두 번째, 사립학교 교직원은 사립학교에 관한 법률, 사학법이 우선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특별히 우선시 되고 있는 법들을 좀 설명드리면, 사립학교 교원이 수 있는 자격이라든가 그 임명이나 면제에 대한 해고죠. 그런 제도라든가 복무에 관한 내용, 그 신분 보장에 관한 내용 등등, 징계에 관한 경우도 사학법이 좀 우선적으로 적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립학교 교원 같은 경우는 해고나 징계를 받아도 노동위원회에서 일을 처리하지는 않고요. 지금 현재는 사학기관의 소청심사를 따로 받는 절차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근기법 적용이 안 되는 거죠. 다만 사립학교 법에 규정되어지지 아니한 사항에 관해서는 어쨌든 근로기준법을 적용받는다 정도로 좀 이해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좀 특이한 케이스를 말씀드리면은 사학법에 적용을 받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일한다 할지라도 사학법을 적용받는 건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근기법을 적용받는 거고, 이때 5인 이상이냐 5인 미만이냐 여부를 판단할 때는 그 사학법을 적용받는 사람과 근기법 적용받는 사람 모두 합해서 5인 이상 여부를 판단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청원경찰은 좀 특별법으로 좀 정해서 따로 적용을 합니다. 청원경찰법이 우선적으로 적용을 다 받고요. 그 적용이 없는 부분에 한해서만 근로기준법을 적용받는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좀 특수한 사례죠. 사실은 이제 청원경찰 같은 경우는 몇 가지 이제 헌법상 보장하는 근로자의 기본적인 권리가 조금 제한되는 성격이 있다. 일단 우선 이 정도로 좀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대표적인 제일 큰 게 뭘까요? 공무원이죠. 공무원은 전면적으로 근로기준법 적용이 거의 배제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유명한 법률 있죠. 그 노조 상권에 대해서도 노동자의 상권, 단체 교섭, 단체 행동, 단결의 자유, 단결권 등에 있어서도 몇 가지가 좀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단체 행동권은 제한되고 있어요. 뭐 이런 면도 있겠고, 임금 산정, 휴직, 뭐 기타 등등 인사관한 수정 전반적으로 근기법 적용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또 민간 회사에 이렇게 파견이 되어진 공무원이라 하도 마찬가지예요. 다만 공무원이 아닌 그 국가기관이나 공공기관이 이제 채용한 사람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런 분들은 어쨌든 적용이 돼요. 근로기준법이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음을 또 잊으면 안 되고요. 근데 좀 구분을 좀 하셔야 돼요. 공무원의 경우입니다. 공공기관의 경우에는 공공기관 뭐가 있을까요? 뭐 수도관리청, 환경공단, 에너지관리공단 그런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공무원으로 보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근로기준법이 전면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는 것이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다만 이제 형사처벌이나 횡령, 배임 등등의 문제에 있어서는 또 공무원으로 또 취급을 해요. 조금 이중적 지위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근로기준법이 전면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다. 이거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미군 부대 같은 데서 근무하는 한국인들 있잖아요. 고용은 미국이 한 거죠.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은 사용자는 미합중국인데 노동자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 원칙적으로 뭐 있을까요? 대사관도 마찬가지예요. 대사관에서 고용한 사람은 사실은 그 나라인 공화국에서 고용한 거죠. 예를 들어 프랑스 대사관에서 고용한 사람은 프랑스 대사관이 사용자가 아니고 엄밀히 말하면 프랑스 공화국이 이제 사용자가 되는 그런 형태인데, 이런 경우에도 우리나라 근로기준법이 적용되느냐 문제, 판례는 일괄적으로 적용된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현실은 좀 달라요. 왜냐면은 면책 조항이 굉장히 뒤에 이렇게 딱 숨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관할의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는 현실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은 뭐 근로기준법이 이렇게 전면적으로 적용이 되어지지 않는 분야가 있다라는 것도 저희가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제목이 뭐냐면 노동백과 시선이니까 하나도 빠지지 않고 좀 알려드리는 방향으로 이제 가고자 합니다. 기타 사실 좀 자세하게 들여다볼 사항은 이제 청원경찰 쪽하고 공무원 쪽은 조금 더 들여다보고 싶어요. 사학연금 쪽도 그렇지만 그거 같아서는 다음에 조금 추가해서 저희가 좀 보강을 좀 하도록 할게요. 예, 오늘 그 김노무사TV 노동백과 시선에서는 근기법 적용의 외적인 현상들, 특별법에 의해서 현상들을 좀 몇 가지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점은 여기 네이버 카페 주소 나가니까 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